요새 공부 잘 되세요?
아, 아니요. 많이 못하고 있어요.
아이고, 어떡해요. 한국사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렇죠?
네,
음, 한국사 곧 끝나니까 뭐.
네.
예. 그래, 우리 한국사 공부는 잘 되고 계세요?
아, 네. 일단은 계속 복습하고 있는데, 아, 해야죠.
네네네.
이번 <laughs> 2월 안에 끝내.
음, 한국사는 어떤 식으로 공부하고 계세요?
이번 그 강의 일단 다 듣고, 네.
네, 하시는 거 보니까 뭐, 크게 뭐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끝까지 열심히 하셔가지고.
음,
그러면 이제 선생님 머릿속에, 아, 오전 시간에는 뭘 공부해야 되는구나, 오후 시간에는 뭘 공부해야 되는구나, 그런, 어, 시간표를 갖고 하루 생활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공부를 많이 해요, 선생님.
음, 음,
그리고, 어, 이거를 이제 만약에 오늘 OX를 쳤는데 X가 있으면 내일 공부할 거를 조금 수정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밤에 내일 거를 수정을 조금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당일날 아침에 오늘 공부할 거 수정하고 막 이러면 안 돼요. 그러면 완전 타협해가지고 이게 엉망이 돼요.
음.